오! 구독과 좋아요, 알람을 눌러주시고 댓글에 닉네임을 남기시면 추첨을 통하여서 상자 교환권을 드리겠습니다. 구독자 1000명 가자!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긔긔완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금 생방송을 켜지 않고 따로 영상을 이렇게 따는 이유는 제가 지금까지 모았던 상자와 치킨 메달을 상자깡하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제가 배그를 한 5, 6개월 정도 했는데 지금까지 주는 상자도 한 두 번 정도밖에 안 깐 것 같아요. 한번 무과금으로 돈 한 푼 안 들이고 상자를 깔시, 치킨 메달로 상자를 깔시 얼마나 좋은 레전드급 아이템이 나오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자깡 시작하기 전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상자깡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미스테리 상자 교환권 8개가 있고 스페셜 상자 교환권 8개가 있고 배틀로얄 상자권 4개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없는 배틀로얄 상자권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Wow! 뭐야? 다시! 오, 로맨티스트 모자. 이게 뭐야? 좋은 건가? 이거 뭐야? 거지 같은 것만 나오잖아. 우와! 이거 뭐야? 골드퓨리 카고팔. 이거 좋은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전 잘 게임에 몰라가지고. 이번에는 뭘 해볼까? 바로 미스테리 상자 교환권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8개가 있어요. 여기에는 아주 핑크핑크한 것들이 많은데 이게 뭐야 이게. 아, 이게 뭐야 이게. 아, 이게 뭐야 이게. 아, 이거 이쁘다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돼지인데 이거? 아, 이거 훌륭한데 이거? 나같이 생겼는데? 에? 에? 자, 한번 가보도록 하죠. 하나 둘 셋, Let's go! 어이씨. 아, 뭐야 이거? 스페셜 상자 교환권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렛! 오! 아. 어? 또 이게 나와. 자, 이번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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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짜지만 한번 걸리게 해주세요. 제발. Let's go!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다시! 위에 보시면 치킨 메달이 72개나 있습니다, 여러분. 72개로 제가 어떤 상자를 까볼 거냐면 스페셜 상자 한번 까보죠. 스페셜 상자. 자, 여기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토끼가 마음에 너무 들어가지고 토끼 한번 뽑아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아니, 왜 다 이딴 것만 나오는 거야, 왜? 아, 제발 마지막!